야, 여기가 아니고 저기 아니야?
그죠?
야, 여기는 진짜 봄봄스럽다. 봄봄스러워. 옆에 계곡 소리 들리고 그런 산이 좋아. 야, 여기 너무 이쁜 거 아니야?
그죠?
물색 봐, 물색.
아, 여기서 놀기 너무 좋은데, 이런데.
그래, 딱 앉아서 맥주 마시면 너무 좋겠다. 봄에 백패킹을 왔는데 여름 생각만 하네. <laughs> 오늘도 역시나 팀굿 그리고 팀굿 팀장님과 오늘 둘이 왔는데, 아, 오랜만에 리딩을 당하고 있습니다. 어, 남, 남이 이제 가자는 대로만 가니까 요 기분도 참 묘하고 재밌네요. 아, 얼마 가지도 못하고 계속 위성지도 보고 있어요 지금.
지금 아주 숨겨진 산을 찾으러 왔고, 이 등로만 달라도 산의 형세가 달라져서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여러분, 저게 무슨 말이냐면 위성지도로 등로를 보고 왔는데 지금 이 현실판하고 매칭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어딘지 모르겠다 이 말인 것 같아요, 여러분. <laughs> 이쪽으로.
네. 계곡이 이렇게 있고 등로가 계곡 오른쪽이고 박지는 왼쪽 여기 노란.
음, 오른쪽에 계곡 흐르니까 저쪽 위로 올라가면 되겠지? 저쪽 위쪽인가 보네.
맞아요.
그지? 오늘은 우리 팀구 팀장님이 자신있게 또 박지를 하나 추천해 주셔가지고 포천에 있는 한 산에 왔고요. 목표 지점으로 생각해뒀던 곳을 딱 찾아봤는데 너무 가까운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맞아 하는 순간 앞에 엄청난 경사와 함께 <laughs> 그래서 지금 잠시 멈춰가지고 어, 인사드리고, 그리고 적당하게 난이도가 내려가면 <laughs> 다시 카메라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얼마나 좋은 곳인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거 맞지? 저거 아니면은 난 못 간다. <laughs> 아씨.
아, 여러분 이러다 보면은 박지 기가 막힌 데가 나오겠죠. 근데 이게 정확한 후기도 없고 우리가 가본 적도 없어가지고 갔을 때 어떤 조망과 또 박지가 어떨지 우리 둘 다 몰라요. 그래서 그냥 마냥 가보는 겁니다. 위성지도 하나 보고. 여기가 아닌가 봐.
산이 아닌가봐요.
이 산이 아닌가 봐요. 어휴, 시원하다.
아, 능선 봐라.
아우, 시원하다. 어,
아이, 아이, 길인가?
어?
능선길이 있긴 있네.
어, 저기 길이었어?
요거랑 연결돼 있어.
야, 리딩 똑바로 안 할래?
좋죠?
이거 칠, 팔월이었으면 살인 났다고.
물 사리터짜리 사리터.
어? 동문서답의 전문가야.
로버트 프로스트요.
아, 됐어.
에. 어, 근데 맞겠죠? 여기는?
어, 여기 맞을 것 같아. 대박, 대박. 아,
겨울에 오면 죽이겠다.
겨울에 오면 죽이는 게 아니고 겨울에 오면 죽어. 아. 여러분들 도착했습니다.
응.
아, 너무 힘들어. 혹시나 계획하는 등산로가 고도는 높은데 길이가 짧다, 다시 생각해보세요. 어, 진짜 너무 힘들다. 수고했어.
좋았죠?
아, 수고했어.
아, 아직도 얼음이다. 소주도 깜짝 올려놨지.
물 부어주세요.
스탑 해주세요.
됐지 않냐? 된 것 같은데? 야, 너무 많아, 많아. 어차피 스팀으로 찌는 거니까, 그지?
아.
저희가 너무 일찍 올라와서 텐트 치기는 좀 시간이 너무 이르고 앉아가지고 맥주에다가 간단히 요기를 하는 걸로. 해가 어느 정도 떨어지면 텐트 칠게요. 그때까지 이러고 좀 놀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아, 아, 아니 이게 참 웃긴 게 맛이 달라. <laughs> 산에서 먹으면
산 타고 맥주 먹으면 진짜 좋지.
맛이 달라, 맛이.
오, 뜨겁겠다.
엄청 뜨겁습니다. 어, 하나 어디 있어? 에이.
오, 맛있겠다. 여러분, 동전족발.
음,
뜨거워도 맛있어요? 족발인데? 무슨 소시지 같다. 저기 햄.
먹어봐, 먹어봐.
음, 음, 음,
괜찮지? 아, 이것도 내가 산 거구나.
음.
나 처음 사봤어, 이거.
순대 이제 요 진공 포장된 몇 개가 있잖아요. 순대 뭐 뭐 그런 시리즈 중에 괜찮은 거예요.
음! 야, 요거는 음. 여러분, 요건 편의점에서 나오는 건데, 요거는 약간 베이컨 향이 싹 나면서, 음,
밥 반찬으로 햇반이나.
와.
해가 이제 어스름 넘어가네. 두 시간 정도, 두세 시간 남았네요.
그러게.
해가 금방 떨어져요.
춥다, 추워.
추워요.
포천은 아직 겨울이야.
그니까요. 이건?
오늘은 오랜만에 컵라면. 진짜 이거 옛날에 백패킹 처음 할 때 많이 먹던 건데, 컵라면에 우리 팀장님이 싸온 김밥 그렇게 먹을 겁니다.
어, 된다. 되게 세네.
보온병에다가 아까 들머리에서 물 끓여 갖고 왔거든요. 충분할 겁니다 아마. 너 라면 떠, 뜯었어?
안 뜯었어요.
지금 먹을 거 아니야?
제 라면 없어요?
아 진짜? 있어 없어?
없어.
진짜로?
어, 나 형, 라면 형이 갖고 오고 내가 김밥 갖고 온 줄 알았는데?
아 진짜?
아.
<laughs> 나는 물만 챙겨 달라는 줄 알았지.
아.
대박. 아 나는 라면에 <laughs> 물만 나보고 챙겨달라는 건 줄 알고.
아, 난 형 뒷팩이 이만하길래, 아, 내 라면도 저기 있구나. <laughs> 응.
삼성 분식 이게 명물이야?
어. 그럼 삼십 년째 하는 분식집이야.
뭐 특, 특이한가? 실, 안쪽이?
아니요, 그런 건 없어요. 그냥 맛있어.
야, 김밥이 차서 라면 국물이랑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응. 자.
먹어봐, 먹어봐.
아, 와.
<laughs> 진짜 맛있지?
이게 이 나트륨.
그럼. <clears throat> 우와, 야, 너 잘한다. <laughs> 음, 오케이.
너무 맛있죠?
아, 아, 야,
죽이죠?
라면 한 개만 있어서 더 맛있는 것 같지 않아?
<laughs> 맞아 맞아. 자, 아이 고생하셨습니다.
음.
너무 재밌네.
음. 뭐야, 야, 야경 되게 좋은데? 쭉 봐봐.
우와. 형 지금 저거 안 보이죠?
달.
거의 유에프오예요, 유에프오. 그 금세 저만큼 떴어.
우와. 아니, 야경도 멋진데 달 봐요, 달. 근데 그거 아시죠? 달이 이렇게 좋다는 거는 오늘 타임랩스는 없다. <laughs> 오늘 저 푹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자, 먹어봐요.
굿모닝입니다. 굿모닝. 저쪽 방향이 일출 방향인데 일출 시간 지났거든요. 근데 앞에 산이 있어가지고 어, 해는 좀 늦게 올라오려나 봐요.
일출 오랜만입니다, 여러분. 기분 좋네요. 근데 해가 뜨자마자 바로 좀 체온이 확 올라가면서 좀 더워지고 우모복은 또 금방 벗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아침, 아침 간단하게 먹고, 아침이랄 것도 없어요. 그냥 뭐 에너지바 같은 거에다가 커피, 어제 어, 콜드브루 사온 거 어, 그거 먹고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침 마무리하고 가기 전에 우리 또 오늘 가져온 어, 텐트들 또 비교해보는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뵐게요. 어디인지 모르고 환경이 불특정하고 이럴 때 항상 걱정스러운 마음이 많을 때 들고 다니는 텐트예요. 치기도 쉽고 폭도 작기 때문에 어느 공간이나 쓸 수 있는 전형적인 X자 돔 형태의 텐트고 싱글 월 텐트입니다. 텐트는 투피라고는 돼 있는데 어, 저 정도 덩치가 되면 한 일 점 오 피에 가깝고, 둘이 쓰기에는 성인 두 명보다는 뭐 성인 하나 아이 하나 정도가 적당하지 않을까. 그리고 폴대 들어가는 방식은 반은 슬리브 형태고 반은 아웃폴로 돼서 클립을 체결하는 방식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뭐 좁은 공간에서도 왔다 갔다 하지 않고 간편하게 설치할 수 있는 그런 텐트가 가장 특장점인 그런 텐트입니다. 내부 공간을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엠에스알만의 특수한 코팅이 되어 있는 어, 그런 거라고 하는데 뭐가 그게 되게 대단한 건지 느껴질 만한 그런 건 없어요. 어, 대신 하얀색이다 보니까 좀 이 오염에 취약하다, 그런 단점이 있고, ventilation은 보시다시피 저렇게 한 개입니다. 어, 한 개이기 때문에 환기를 좀 생각하신다면은 텐트 문을 이렇게 닫아가지고 어, 요 정도 공간을 남겨주면 여기서부터 저 밖으로 vent로 빠져나가는 환기를, 환기 구조를 만들 수는 있어요. 근데 신형 텐트는 요 측면으로도 어, 환기창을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에 입구에 보시면 solid 원단 하나인데 신형에는 메쉬 원단이 있다고 하니까 뭐 그런 점을 선택을 하신다면 구형을 버리고 신형으로 한번 넘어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공격형 텐트인 만큼 측면에도 이렇게 측면에도 이렇게 어, 가이라인 포인트들이 있고, 생각보다 가이라인 포인트가 아주 정교하고 집약적으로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다. 이 뒤에도 보시면 이렇게 가이라인을 달 수 있는 포인트가 있죠. 그리고 폴대 같은 경우에는 요즘 많이 나오는 디에이씨 폴이 아니고 이스턴사의 사이클론 폴입니다. 뭐 항공 기술이 뭐 집약됐다고는 하는데 잘은 모르겠고 그냥 느끼기에 카본 같은 느낌이에요. 어, 싱글 월 텐트인 만큼 결로를 가장 많이들 생각을 하시는데 어, 뭐 이렇게 너무 습한 날이라서 측면을 타고 줄줄 흐르지 않는 이상 어, 저는 이 안에서 밥도 먹고 하기 때문에 결로는 딱히 신경을 쓰지는 않아요. 오히려 집에 가서 좀 깨끗하게 잘 건조를 하는 거에 좀 중점을 두고 있고, 요거에 반해서 이제 우리 팀구 팀장님의 텐트는 코오롱 에어로라이트 투피입니다. 이건 더블 월 텐트예요. 딱 보시면 똑같이 X, X자 형식의 돔 텐트의 형식을 갖고 있고, 슬리브가 어드밴스 프로보다는 좀 길지만 안에는 이렇게 플라이의 고리에다가 이너 텐트를 거는 방식으로 돼 있어서 구입을 해서 한 번만 걸어 놓으면 어, 해체하거나 설치할 때 다시 손볼 필요는 없는 그런 형태예요. 실제로 썼을 때 장점이나 단점 같은 게 뭐가 있을까요?
일단은 뭐 장점은 빠른 설치, 빠른 해체가 있고 더블 월이니까 그래도 결로가 이너로 오지 않는다?
음.
단점은 아무래도 그 무게 때문에 원단이 좀 얇아서 지금도 여기 보면 자크 같은 데 씹히면 구멍이 그냥 거의 뭐 바로 나는 수준? 스크래치 나고 원단이 얇을 수밖에 없으니까 이게 좋은 원단을 얇게 만든 게 아니고 기존 원단을 얇게 만드니까 스크래치에 좀 약하고, 가이라인 포인트들 요게 측면 가이라인이 없어서 요 가이라인 포인트 두 개를 해서 이제 측면을 억지로 만들었는데, 근데 만약에 이게 돌풍 구간이라 바람이 방향 없이 불면 요런 식의 가이라인 설치는 사실 위험한 편이고.
어... 음... 같은 공격형 텐트인데 뭐 구조적인 차이도 있지만 이런 가이라인 포인트가 좀 아쉬운, 다소 포인트가 좀 적어요. 이 X자 형태의 폴대가 들어가는 경우에는 폴대가 들어가는 방향만큼 가이라인이 또 내려와주고, 이런 부분에도 어드밴스는 저기 추가가 돼 있는데 여기는 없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윗공간보다는 측면의 환기 공간이 조금 좁아요. 그래서 우리 자립, 자립식 텐트 쓰는 제일 좋은 점은 사실 pack down을 안 해도 된다 인데, pack down을 하지 않으면 이너 텐트하고 플라이가 좀 붙는 그런 현상들이 있다고 카페나 사용자들한테 좀 많이 들었거든요. 코오롱이 이 대기업인 만큼 사용자들의 실전 경험을 반영을 좀 해서 좀 더 개선된 제품이 나왔으면 좋겠다. 근데 어드밴스 프로 같은 경우는 사계절용, 저것도 사계절용, 이것도 사계절용이라고 돼 있거든요. 어드밴스 프로는 저는 사계절 추천 안 해요. 여름에 못 써요 이거. 뭐 아무리 메쉬를 한다고 하더라도 이 측면이 오픈되지 않는 이상은 덥습니다 여러분. 응. 그래서 보통 어드밴스 프로를 주로 쓰는 사람들은 겨울용 텐트라고 많이들 하죠. 겨울용에 좀 협소하거나 어, 상황이 인지가 안 되는 그런 곳에서 많이 쓰는 텐트이기 때문에 그런 점을 고려하면 오히려 어, 코오롱 에어로라이트가 더 이 계절을 광범위하게 쓰는 데는 더 좀 좋은 텐트가 아닌가.
이제 내려가 볼게요. 어, 인사는 여기서 드리고 내려가는 모습 잠깐 잠깐 찍어서 또 마무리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에 뵐게요. 안녕.
안녕.
<laughs> 안녕. 와.